마하트마 간디, 인도의 정치 지도자이자 비폭력 독립운동가죠. 그가 말합니다. 사탕 한 조각이 리더의 성공 비결이라고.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함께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더십을 강의하는 남자, 리 강남 양평호입니다. 지금부터 사탕 한 조각이 리더의 성공 비결이라고 말하는 도저히 믿기 어려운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날 한 엄마가 어린 아들을 데리고 누군가를 찾아갔습니다.
저희 아들이 사탕을 너무 좋아해서 매일 지나치게 먹고 있습니다. 이가 썩고 건강이 점점 나빠지고 있네요. 그러니 선생님, 제발 제 아들에게 사탕 그만 먹으라고 한마디만 해주세요. 그러면 선생님 말을 잘 따를 것이라고 말하네요.
엄마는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조용히 그 말을 듣고 있던 그는 엄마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한 달 후에 다시 데리고 오세요.
아니, 산 넘고 물 건너서 어렵게 찾아왔습니다. 어떻게 한 달 후에 다시 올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지금 사탕 먹지 말라고 한마디만 해주세요.
죄송하지만 한 달 후에 다시 오세요. 엄마는 어쩔 수 없이 아들을 데리고 갔고 한 달 후 다시 그를 찾아갔습니다. 그는 아이에게 단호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야, 사탕을 너무 많이 먹지 말거라. 몸에 좋지 않단다. 궁금해진 엄마가 묻습니다.
아니, 선생님 지금 이렇게 말해 주실 거. 한 달 전 그때 찾아왔을 때 사탕 먹지 말라고 했으면 좋았잖아요. 그랬으면 다시 이 고생도 안 해도 되었을 텐데요.
그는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대답하죠. 그때는 저도 사탕을 너무 좋아해서 끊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사탕을 너무 좋아해서 끊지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아들에게 사탕을 그만 먹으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엄마가 다시 묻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먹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건지요?
지금은 사탕을 완전히 끊었습니다. 내가 먼저 끊지 않고서는 그 아이에게 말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이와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감사 인사를 하고 돌아갑니다. 인도의 정치 지도자이자 독립운동가인 마하트마 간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리더의 모습입니다. 사탕 한 조각에서도 리더십은 시작됩니다. 간디는 먼저 자신이 사탕을 끊은 뒤에야 남에게 말할 자격이 있다고 여겼죠. 말보다 행동의 힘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 참 리더의 자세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한 공장의 공장장이라 가정해보죠. 공장에는 품질 불량이 많이 납니다. 리더인 당신은 공장이 불결하고 직원들이 불친절해서 불량률이 높고 안전사고도 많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품질 불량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우선 공장이 청결해야 하고 서로가 친절해야 한다는 생각에 이르죠.
그래서 청소를 잘해야 한다, 인사를 잘해야 한다고 지시합니다. 과연 공장이 깨끗해지고 직원들이 친절해질까요? 불량률이 줄까요? 아닙니다. 말로만 떠들 것이 아니라 리더인 자신이 먼저 행동해야 합니다. 공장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누가 보던 말던 휴지나 담배꽁초가 떨어져 있으면 누구보다 먼저 그것을 줍고 더러운 곳이 있으면 쓸고 닦아야 합니다. 누구를 만나든 먼저 인사해야 하죠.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행동은 서서히 많은 직원들에게 전파될 것이고 당신은 직접 행동하는 사람, 솔선하는 사람, 인사 잘하는 리더로 불리게 될 것입니다. 그 결과 공장의 불량은 줄어들고 안전사고 없는 모범 공장으로 변할 것입니다. 이것이 현장형 리더의 솔선수범하는 모습입니다. 리더십은 일상 속에서 발현되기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리더는 말보다는 손발을 움직여 솔선수범의 행동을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리더는 백마디 말보다는 한 번의 실천으로 구성원을 감동시켜 행동하게 만드는 사람이죠. 리더가 행동하면 구성원은 감동합니다. 이것이 마하트마 간디가 말한 사탕 한 조각이 리더의 성공 비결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